아, 씨. <laughs> 어. 가봐. 어?
응, 응, 응.
아, 너 나와봐. 너 앞에 있어봐. 여기, 아, 여기 있어봐. 아니, 여기 있으라고, 여기, 여기 그냥. 이렇게.
나 공중무용을 하고 있는데. 맞아요. 어?
잠깐만, 너 저거, 나 가져올게. 아이, 야.
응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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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
예.
아이씨. 너만 가면 나 못, 못 가?
어, 그러네.
못, 못 깨? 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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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찐, 찐으로 나와, 찐으로. 아, 어떻게 들어가냐? 아, 됐다.
클리어. 응.
자, 이거 빨리 깨겠는데? 쉬워서. 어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우리 한 명 트롤 되면 안 된다, 이거.
아이고, 실수. 아이고, 실수.
괜찮아. 야, 따라와, 따라와. 자, 간다. 오케이. 좋았고. 예. 아, 자, 나와봐, 나와봐. 이거를, 아니, 아니. 야, 기다려봐. 일로 와봐. 자, 가.
당겨.
이거 오일남 그거 아니냐? 땡겨!
어. 당겨.
이거 좀 어려울 것 같지 않냐?
타입 산 내에 들어가지고.
이거 다 먹어야 돼. 잠깐만.
음, 이, 일,
야, 야.
칠.
거기 있어, 그냥. 아, 아, 문 열어. 아, 제발. 플리즈. 아, 제발. 안 되겠어.
아, 저게 밝히노.
아, 형 어때? 이건 하지 말까?
오케이, 오케이. 예.
알겠어. 아! 어디가? 아씨. 야! 아이씨. 먹고 와. 어? 너 움직이지 마. 아, 야! 야! 아!
어, 어, 이거.
야.
<laughs>